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공맨발입니다. 맨발로 걸으면 모든 병을 치유할 수 있다. 맨발로 걸으면 모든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 아, 오늘 청송 주왕산 국립공원에 산행 왔습니다. 아, 현재 지금 현위치 이제 용연폭포로 가고 있, 있습니다. 아, 일로 올라가면 주몽, 주몽 산행길 나옵니다. 산행길. 산행길 나오고, 우측으로 가면 산행길, 후리메기 산거리, 후리메기 산거리에서 주몽 나옵니다. 여기에 이제 후리메기 산거리. 네. 그리고 용연폭포 좌측으로 계속 가면은 영 점 삼, 삼백 미터 남았네요. 아, 대전사. 대전사에서 벌써 삼 킬로미터 또 삼 킬로미터. 아, 삼 킬로미터 오면서 협곡, 용추협곡, 또 용추폭포, 완전 장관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현재 용연폭포 제삼 폭포라고 합니다. 제삼 폭포. <laughs> 제삼 폭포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와, 그래, 눈, 눈이 많이 와서 물이 굉장히 많이 내려오는 편입니다. 겨울, 겨울치고, 겨울에 물이 이만큼 많이 내려오면은 굉장히, 폭포가 굉장히 보기 좋죠. 겨울 폭포. 그래서 이제 겨울 폭포, 용연폭포 보고 내려가면서 또 절구폭포가 있습니다. 절구폭포도 한번 보고, 네, 그래서 또 내려가다가 학소대, 시간 되면 학소대 쪽으로 올라가서 어떻게 할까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바로 멤버 지금 신발 신었습니다. 신발 신고 지금 현재 산 용연폭포를 가고 있다. 맨발 걷기 한 삼십 분 했습니다. 삼십 분 하고 위로 산으로 올라올수록 굉장히 길이 좀 험합니다. 험하니까 맨발 걷기가 좀 힘든다. 그래서 또 <laughs> 기온이 자꾸 올라가, 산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온이 자꾸 올라갑니다. 올라가니까 발이 너무 시렵다. 네. 발 보호 차원에서 현재 신발 신고 빠른 걸음으로 지금 현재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용연폭포 다 와갑니다. 그리고 이 먼 산에는 눈이, 눈이 굉장히 많이 와 있네요. 눈이 와 있다. 네.
아, 예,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한번 보십시오. 전부 다 바위 틈으로 얼어, 얼어서 고드름, 수정 고드름, 고드름 한번 보십시오. 와, 고드름이 이제 안, 안 봤네. 한번 보십시오. 와, 고, 고드름 보십시오. 와, 와, 이거 굉장히, 예, 한번 보십시오. 와, 고드름, 우와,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멋있다, 이게. 이야, 고드름 또, 이래, 이래 담아 놓으니까 멋있네. 고드름 한 개 따가 먹을까요? 음, 어우, 어우, 시원하다. 와, 용연폭포는 반은 얼었고, 반은 녹았네요. 와. 음. 용연폭포입니다. 살아 움직이는 하식동굴이랍니다. 살아 움직이는 하식동굴. 와. 내가 신다, 뭐야. 일방통행. 일로 못 내려가나. 내려가는데 얘는 못 내려가. 내려가면 돼. 못 내려가나. 막아놨나? 막아놨네, 이게. 물소리 한번 보십시오. 와, 물소리. 이야. 우와. 이게 용연폭포 제삼 폭포입니다. 삼 폭포. 와, 물 장가다. 여기 요 폭포 위에 또 같이 연결된 폭포, 연결됐어요.
한번 보십시오. 와, 끝내준다. 한번 보십시오. 와, 또 또 위에 하고 같이 연결됐거든요. 예. 이게 제삼 폭포다. 저 위에 가면 더 멀리 있어요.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오, 멋있네. 오.
네, 네. 여기도 굉장히 물 보십시오. 네, 요런 굴. 여기가 용연폭포다. 네. 같이 연결되는 겁니다. 옆에서 춤추고 있습니다. 춤추고 있습니다. 음. 굉장히 아름답다. 와. 이상 주왕산국립공원 용, 용, 용연폭포에서 팔공맨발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